자, 오늘 팔팔팔팔 일단 자동차 검사가 있는 날. 오이! 시동 걸리네. 오늘 자 팔팔팔팔 자동차 검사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빨리 오세요. 늦었어요.
예예예. 예.
아니 근데 가져온 지 뭐 얼마 만에 이거 바로 날라왔나 봐요.
네, 검사를 받으라고 엄청 독촉 문자가 오더라고요.
독촉 문자까지.
네, 그래서 차 다시 안 고쳤는데 지금 이 엔진 체크 등이 떠 있는 이 상황에 가능한 것인가?
네. 그니까요. 그러게요. 엔진 체크 등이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근데 엔진 체크등 떠 있다고 바꿔주진 않겠죠?
그건 모르죠.
대표님 <laughs> 모르세요?
그건 모르겠는데 일단 가보죠.
네, 열 시로 예약해놨습니다.
아, 예약도 돼요?
네, 미리 사전 예약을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그래서 원하는 시간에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만약에 자동차 검사는 문제가 생겨가지고 통과를 못해도 검사비는 환불이 안 됩니까?
그 재검사를 등록하더라고요.
아, 재검사를 또 등록을 해야 되고.
네, 재검사는 예약 없이 그냥 어 뭐 보완해서 오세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큰 빠꾸가 아닌 이상은 그 앞에서 뭐 전구류 같은 거를 다시 보완해서 바로 재검사를 진행하더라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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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늘 그 검사 만약에 통과 못하면 어떻게 하실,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러면 이제 좀 심각한 문제다.
네.
진지하게 이제 폐차를 <laughs> 생각해봐야 되지 않나? 차 날려야 된다. 이제 국가가 허락하지 않는다면 과감히 내려놓을 줄 알아야 된다.
아, 일단 한번 네, 가보겠습니다. 이게 첫 검사입니다. 첫 검사. 일단 자동차 검사장. 검사장이 굉장히 그
출장 검사장이거든요. 직접 운영하는 게 아니라.
아, 아 드라이브 스루네요. 드라이브 스루.
그래서 이제 안내해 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엔진 경고등 들어와 있죠?
그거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얘 불법 개조 없나? 아니, 불법 개조가 없는 것도 신기해 보면.
<laughs> 저기 지금 측정하는 게 저 라이트 방향이랑 깊이를 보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서 조도가 원하는 대로 안 나오면 좀 걱정이 되긴 한다.
네. 아, 저 지금 차의 백내장으로 인한 그 조도가 좀 통과가 안 되면 어떡하냐.
네, 네, 약간 걱정됩니다. 일단 하부 검사, 누유나 이런 게 없는지 체크하고요.
어, 하체도 보네요. 저렇게 뚫어놓으면 하체 리뷰하기 얼마나 편할까.
<laughs>
어, 이거 완전 드라이브 스루예요. 자, 쭉쭉쭉 계속 들어옵니다. 떨리는 순간 판정실. 아, 판정, 판정실. 사실 이게 제일 어려운 거잖아요. 배기가스.
그렇죠. 근데 휘발유는 대부분 통과되고, 네, 디젤이 조금 어려웠고요. 네.
음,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는 무조건 이렇게 네, 다이나모 위에 올라가서 테스트하는 부하 검사를 하는 거고, 아, 요걸 이제 못하는 상황에, 요걸 못하는 이제 사륜이나 좀 특이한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무부하로 네, 이렇게 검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제 판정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검사는 다 됐고요.
네.
이제 검사를 뭐 합격을 했는데
와! 야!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 이제 엔진 경고등이 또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거는 저희가 진단상으로는 나오지를 않습니다.
네.
왜냐? 지금 아무 이상이 없는 걸로 나오는데,
아, 네, 네, 네. 그리고 나머지는 괜찮다.
예, 지금 타이어나 브레이크, 라이트, 배출가스 이런 거 다 정상이고 차 센서 엔진은 다 이상 없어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근데 또 이제 보시면 라이트를 보시면은 밝기가 좌우 각각 삼천 칸델라 이상 나오면은 합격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운전석 만, 조수석 만 팔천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죠?
네. 근데 좀 짝짝이네요.
근데 차이가 이렇게 좀 나죠.
네.
불빛이, 불빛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죠, 이 위치가.
네.
이제 보면 희미하잖아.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나중에 불편하시면은 전부를 교환해서 오시든지 아니면은 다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우리, 아, 이 년은, 이 년은 더 할 수 있겠다, 이거. 이 년 뒤에도 이 차 고치고 있을라? <laughs>
저희는 이러면 이제 자동차 검사를 받았으니 이제 국가가 허락한 운행이 가능하다.
네.
그럼 이제 장거리를 한번 뛰어봐야겠죠.
음.
<laughs> 장거리.
장거리, 아, 장거리, 장거리? 장거리 무슨 장거리요?
제가 대표님 이게 말씀 못 드렸지만 일이 좀 커진 게 있습니다.
우리 어디 가요?
어, 대전에 이번엔 칠칠이가 있다 하더라고요.
아! 야, 빨리, 이제 빨리 설명해 주세요, 이제.
아, 이, 이 바야흐로 새해를 맞이하여 제가 너무 무료한 이제 연휴에 오토마트를 또 들어갔죠.
아, 이제 거기 들어가지 말라고요, 자꾸.
아, 이게 진짜 마약 같아요. 이게.
오토마트 들어가지 말라고.
근데 그 마약 때문에 차 사신 거 아닙니까?
그렇긴 한데 <laughs> 여러분도 오토마트 들어가지 마세요. 에? 오토마트에서 그 한 푼 한 푼 안 받고 지금 이게, 이게 무슨 광고해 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오토마트 들어가지 마세요. 거기 들어가면은 인생이 좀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토마트에 들어가서 차를 보던 중에 어 마치 정말 어떤 하나 매물이 약간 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어 차 번호가 심상치 않은 거죠. 그래서 칠칠칠칠이 딱 뜬 거죠. 그래서 차종을 볼 필요 없이 일단 입찰을 걸었고, 근데 아 이번처럼 벤츠처럼 아, 오십만 원을 넣는 건 좀 무리니 삼십만 원만 넣자 해서 사백삼십만 원에 이제 낙찰을 받았죠. 근데 낙찰 받고 차종을 알게 됐는데 그게 이제 네, 좀 충격적인 차였고요. 자그마치 무려 네, 봉고 쓰리를 낙찰받게 됐습니다.
아니 이게 그러니까 문제가 이거 번호판 좋은 거는 알겠는데 이거는 여러분 그 저기 화물이죠, 화물. 화물이나 십일 인승 이상 승합은 어, 번호판이 보면은 앞자리 시작 숫자가 딱 고정되어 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어, 그 차 번호판은 나중에 말소를 친다 하더라도, 말소를 치고 내가 그 번호를 그대로 이어서 사용한다 하더라도 승합이나 화물차에만 사용을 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근데 거기 제가 딱 이걸 낙찰 받자마자 기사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뭐가요?
어, 모하비 승합차가 나온다. 또 큐엠식스 화물차가 나온다. 얘기 들으셨어요?
아니요?
그런 소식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건 뭔가 계시다.
아, 보험료가 그게 십오 년식인데요.
네. 네, 생각, 생각보다 비싸죠, 보험료.
키로수가 네, 보험료가 보험료가 백이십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지금 대전 오토마트에 네, 지금 탑차를 가지러 갑니다. 오토마트는 벌써 이제 세 번째 지점이죠?
네.
네.
근데 오토마트의 피해자분의 한 분 아니세요?
뭐, 뭐 좀 뭐 피해, 피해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전 잘 타고 다니고 있어요.
아, 저도 이거 수리 다 끝나면 탈 건데 솔직히 포터는 좀 제가 생각해도 좀 무리해, 무리한 게 아니라 좀 무지성으로 산 거 아닌가.
자, 근데 어, 한 가지 재밌는 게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연식이 얼마 안 됐어요. 십오 년식이란 말이에요. 그 같은 연식, 같은 컨디션의 시세가 어떻게 됩니까?
아, 시세는 한 팔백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미 돈 벌었네.
돈 벌었죠. 돈 벌었고, 그러니까 그게 핵심입니다.
네.
주행 가능하고 상사 소속 차량이었기 때문에 차량 상태나 이런 것도 방치 차량보단 낫다.
아, 얘도 상사차였어요.
네. 근데 좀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어떻게 운영됐던 차인지를 너무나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몇 가지 힌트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건 가서 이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뭐, 네. 뭐 그렇다고 합니다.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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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 아 이거 매물 나왔는데. 아, 이거 왜요?
아, 이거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예쁘지 않아요?
아, 저, 아, 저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자, 칠칠이를 찾으러 가봅시다. 어, 야, 야. 아이씨. 아니, 옥이면 옥이고 숯이면 숯이지. 숯 옥은 뭔데? 아, 궁궐. 궁궐 옥 흙. <laughs> 아, 여기는 흙도 있네. 궁궐 옥 흙 숯 침대. 아, 장난 아니다. 이야, 오토미션, 이야. 시동을, 아, 자, 시동 걸어볼게요. 아우, Yes. Yes! 진짜 이게 뭐하는 짓이지? 아,
이거 시동 걸고 온 거라서 아무 문제 없대요.
아, 네. 어, 매연 냄새 장난 아니다, 이거. 아, 깔라고요?
까면 이게 있어요.
네, 엔진 보이잖아요.
그, 아, 제네레다.
아, 제네레이터 세팅! 아!
어, 떨어져.
오오오오오!
오, 떨어져.
뭐야, 뭐야, 뭐야. 아, 세팅 되잖아요, 다.
그러면 세팅이 제네레다라는 건 벨트도 세팅일 가능성이 높다.
아, 벨트, 벨트.
누유 기본적으로 있죠, 지금.
아, 예, 누유 있죠. 근데 괜찮아요. 누유, 누유 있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 팔팔이 칠칠이. 이제 다음 목적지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목적지 어디죠?
어, 제가 폐차장에서 일단 팔팔이에 들어갈 시트를 구해놨어요.
네.
시트 상태가 워낙 안 좋아서 어, 시트를 이제 교환하려고 잡아놓은 그 센터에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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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죠?
어, 이제 세종시로 떠납니다.
갑니다. 칠칠이 타고.
아씨, 아, 기절하겠네. 아, 이 포터만 할 수 있는 이 키고리 모, 이 헤리티지가 담긴 어, 이 아저씨들의 한 땀 한 땀, 어? 진짜 하나의 배달을 다닐 때마다 이 묶었던 그 하나하나의, 어? 혼이 담긴. 아우, 안전벨트 캐리 오랜만에 본다. 어? 안전벨트 캐리 이런, 이런 거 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 키가 있어야 돼.
아, 그만 넣어!
왜 왜? 장거리 장거리.
뭔 장거리야, 그만 넣어!
아, 장거리.
아, 무거워서 연비 안 좋아져, 그만.
팔만 팔천 원.
팔, 팔팔.
오십이 리터.
자, 이 옥, 흙, 숯 침대를 타고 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름 넣었는데 아까 보니까 제네레타가 이제 세핑이었잖아요. 네, 시동이 어마어마하게 잘 걸리네요. 자, 아무튼 여러분, 어, 봉고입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오토 미션이에요. 오토 미션인데 어, 사 단 미션이거든요. 사 단. 근데 이게 사실 이제 캐스퍼에 사 단이 들어가 있을 때는, 야, 이거 가뜩이나 엔진에 힘도 없는 거, 저 알피엠에서 토크도 안 나오는 것 같다가 사 단을 쓰려니까 애가 막 알피엠을 막 사천, 오천을 걸고 다녀야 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좀 막 뭐라고 했던 건데, 얘는 그 디젤인데 그냥 디젤이 아니고 이런 상업용 봉고나 포터에 들어가는 디젤은 말이죠, 이 저알피엠에서의 토크에 아주 특화된 엔진들이에요. 어, 대신에 레드 존이 사천오백부터예요. 알피엠 쓸 거 없고 얘는 무조건 그냥 저알피엠의 토크야. 그러다 보니까 사 단 미션을 타고 다니는데 큰 무리가 없어요. 다만 이제 시내 주행에서 이제 고속도로 올라가게 되면 아무래도 그 고단 기어가 좀 많이 부족한 느낌은 있죠. 그런데 뭐 어차피 얘 타고 뭐 고속도로에서 뭐 백삼십, 백사십 밟고 다닐 건 아니니까 뭐 그래봤자 팔, 구십으로 다니는 거니까, 네, 뭐 사 단 미션으로도 커버가 되고, 아무튼 어, 저알피엠에서의 토크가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 운전이 좀 이렇게 뭐 편안하다. 네. <laughs> 편하다고 하는 게 맞나? 자, 그리고 어, 얘도 네, 뭐 이렇게 갑작스럽게 압류를 당했는지 어, 쓰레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리고 빈 담배 케이스가 이제 엄청 많이 돌아다니고, 어, 다행히도 재떨이는 보이지 않는다. 아, 팔팔이 처음 가졌을 때보다는 네, 담배 냄새가 많이 나는 것 같지는 않다. 자, 그리고 저희 이제 팔팔이 시리즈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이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지금 저기 가고 있는 네, 저 팔팔팔팔 더블유 이십이 일 S 클래스, 네, 저거를 우리 이제 그 함 대표님이 아, 그 경매로 낙찰을 받아 오셨어요. 근데 미쳤냐, 이 차를 도대체 이걸 왜 사왔냐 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제 그 자동차들에 붙어있는 저 번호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동차 번호 있잖아요. 자동차 번호가 그 차를 말소를 시키면, 그러니까 말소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폐차 눌러버리면서 말소를 시켜도 되고 수출을 보내면서 말소를 시켜도 돼요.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더 이상 돌아다니지만 않으면 말소가 가능하단 말입니다. 말소를 시키면 그 번호를 내가 육 개월 이내에 구매하는 나의 내 명의의 새 차에다가 저 번호를, 아 시끄러!
저 번호를 그냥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팔팔팔이면은 S클래스고 나발이고 저거 그냥 사백오십만 원이면 지금 번호판 값으로도 괜찮다. 어, 그래가지고 가지고 왔다가 모르겠어요. 이걸 지금 왜 이걸 고치면서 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원래 번호판으로 가져온다 그랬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얘도 어, 그걸 목적으로 가지고 왔는데 왠지 저 사람 이것도 안 팔고 고치자 그럴 것 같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이건 웬만하면 진짜로 이 번호만 남기고, 네, 웬만하면 좀 갖다 버리는 걸로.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러분, 그 우리나라 포터랑 봉고 있죠? 네, 얘네가 그 사실 뭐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이 과적의 아이콘이죠. 과적의 아이콘. 물론 아 과적하면 안 되죠. 위험하고. 하지만 이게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과적의 아이콘이라고 불릴 수 있을 만큼 만들어지긴 일 톤으로 만들어졌는데 무슨 뭐 이 톤, 삼 톤도 막 거뜬히 싣고 다닌다는. 그래가지고 실제로 그 해외 있죠, 뭐 사우디 가면은 우리 봉고나 포터를 가져다가 뒤에 자주포를 싣고 다닌다는, 네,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얘가 이제 수출이 잘 돼요. 수출이. 그러면 딱 그렇게 사우디로 수출을 딱 보내면서 말소를 시키면 여기 들어가 있는 칠칠칠칠 번호는 이제, 아, 그쵸, 내 거죠. 그렇게 한 다음에 뭐 이제 뭐 렉스턴 칸이나 뭐 아니면 뭐 포드 뭐 에프 백오십 뭐 이런 거 가져다가 딱 어? 칠칠칠칠 딱 달면은 좀 멋질 것 같긴 한데 이게 무슨 미친 짓이지 진짜. 자, 그리고 어, 큰 사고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아까 뭐 이제 육안상으로도 이제 괜찮았지만 좀 실제로 달려보면은 휠 밸런스도 좀 잘 맞고요. 네, 네, 물론 네, 핸들을 뭐 이렇게 움직여도 네, 차는 움직이지 않죠. 네, 그 거의 뭐 랭글러 오프로드 타는 수준의 네, 유격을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 스티어링으로 올라오는 네, 진동이나 이 떨림이 굉장히 괜찮아요. 어, 상당히 좋은 것 같다. 와, 그리고 여기 대박인 게 엔진오일 교환 날짜를 딱 스티커로 딱, 아, 이거 오랜만에 본다 이거. 그쵸, 자동차를 타는 데 있어서 응? 이 엔진오일만큼 중요한 게 또 없잖아요. 근데 마지막 교환 날짜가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 이야, 삼십육만 삼천. 그리고 여기 딱 다음 교환 주기까지 딱 써놨어요. 이야, 이거, 이게 바로 얼마 전까지 타던 거야. 바로 얼마 전까지. 어? 그러니까 뭐 상태가 좋을 수밖에 없는. 네. 그리고 뭔가 이게 좀 어떤 좀 토속적으로 좀 접근을 해본다고 하면은 얘가 뭡니까 여러분? 어? 흙, 숯, 흙, 옥, 숯 침대를 싣고 다니던 애다 보니까 뭔가 이 차도 어? 좀 이게 좋은 기운을 받아서 어? 그래서 애가 뭔가 좀, 이게 좀 컨디션이 좀 좋은 게 아닌가. 아무튼 요거는 제가 그 우리 함 대표님을 어떻게든 좀 잘 설득을 해서 아, 아, 좀 빠르게 팔고, 네, 번호판만 가지고 있다가 뭐 다른 화물차에다가 이 번호는 그대로 좀 사용을 하는 걸로. 네. 이걸 좀 고치고 뭐 하고 좀 하기에는 좀 그렇고, 한 가지 또 너무 이제 헛소리만 하다 끝내면 좀 그러니까 조금 그래도 좀 이제 사회에 좀, 아, 좀 사회에 유익한, 네, 그런 말씀을 또 한 말씀 좀 드리자면, 사실 여러분 이 포터는 운전자가 앞바퀴 위에 이렇게 걸터 앉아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포터 같은 경우에 실제로 전방추돌 사고가 나면은 이 무릎 아래쪽으로 있죠. 네, 무릎 아래쪽, 이제 다리 쪽을 정말 많이 다치신다고 해요. 하루 종일 이제 운전으로 이제 일하시는 분들은 그냥 우리가 잠깐 잠깐씩 운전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스트레스도 많으실 거고, 네, 부담도 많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운전이 조금 네, 격한 그런 운전자분이 계시더라도 절대로 포터 앞에는 이렇게 무리하게 껴들어가지고 혹시라도 포터가 내 뒤를 추돌하지는 않게끔, 왜냐면 사람이 좀 다리가 크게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네. 기본적으로 이제 포터나 봉고 운전하시는 분들이 이제 운전을 더 안전하게 해주시는 것도 물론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네, 그걸 떠나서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네, 항상 아, 포터 앞에는 이제 무리해서 껴들지 말자. 도착했는데 네, 도대체 여긴 어딘가?